이천이십오 년 집 걱정 끝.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 고령자 임대주택 기회가 열렸습니다. 보증금 영에서 삼백만 원, 월세 삼만 원부터 안정된 집에서 노후 걱정 없이 지내실 수 있습니다. 누가 신청할 수 있나요?
구독과 좋아요는 노후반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.
만 육십오 세 이상 무주택 어르신 조건 완화로 일부 육십 세 이상도 가능합니다. 우선순위는 생계의료급여 수급자, 저소득층, 장애인, 한부모 가정 등 사회적 약자에게 먼저 기회가 갑니다. 어떻게 신청하나요? LH 청약플러스 또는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바로 신청하세요. 신청 꿀팁, 자격 자동진단으로 미리 확인하고 모집 공고 날짜를 꼭 챙기세요. 서류 미비로 탈락하는 경우가 많으니 준비물 꼼꼼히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. 실제 단지는 엘리베이터, 안전바, 공동복지시설 등 어르신이 살기 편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꼭 필요한 분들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자녀분들, 이웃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.